트위치랑 아프리카TV하고 헬렌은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 오시게.
Holy shit.
명예가 따르고.
다른데? 뭔가 한조 목소리, 내가 듣던 한조 목소리가 아닌데?
아니, 성대모사 한 거 아닌데?
성대모사 하는 거 아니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마리님, 라인님.
우와, 대박!
야, 헤를리님.
우와!
뭐야, 다시 해줘.
우와, 잠시만! 와, 대박!
야,
해줘. 아, 너가 시끄러워서 안 들리잖아.
<laughs>
다시, 다시.
폭이죠?
다시.
저 잠깐만 한조 줘보실 수 있어요? 저 대사 좀 봐야 돼서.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뭐였지?
근데 게임이 시작되는데?
안 돼, 안 돼. 빨리 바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라인 해갖고 기합 한번 줘요, 빨리.
우와!
자, 라인하르트.
빨리!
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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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합.
라인하르트!
반갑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헤릴린님 그거 해줘요. 아, 한조 목소리 해줘, 한조. 대박.
한조를 들어야 한조가 빙의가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좋은데?
와, 네.
요.
멋있다.
오, 멋있어. 목소리 멋있어.
근데 한조를 하면 솔저 같은 느낌 나서.
네, 솔저야, 솔저.
솔저 해줘, 솔저.
그러면은 라인, 이번에 라인 혼자 브리핑하기.
좋아, 좋아.
아, 라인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끄러워서 어떻게 하라고 해.
라인 소리로.
아니야,
내가 브리핑,
괜찮아요, 괜찮아요.
라인 목소리로 브리핑하기, 예.
괜찮아, 괜찮아.
나 항상 경쟁전 혼자 할 때마다 시끄럽다고 나 꺼놓은 사람이 엄청 많단 말이야.
저 이제 그룹 끌게요.
안 하면 안 잡음.
아, 그래.
마이크 끌 테니까 헤릴린님만 하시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다 마이크 끄는 거예요?
다 이제 다 마이크 꺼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죽으면은 운명인 거야, 오케이? 헤릴린님이 브리핑 안 하면 우리 다 죽는 거예요.
와, 아니, 이게 뭐라고. <laughs>
빨리, 빨리, 라인.
왜 이렇게 떨리지?
빨리 마이크 켜줘.
저격수라니. 정정당당하게 싸워라. 이겁지나. 오른쪽에 있다. 조심해. 라이트 돌진 받았다. 하! 라이트 개피. 라이트 카터. 아, 좋았어. 아! 막역한 상황.
알아보러 온다.
멋진 나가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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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일어나면 피곤하겠구만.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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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킥백, 킥백.
오, 뭐야, 이거.
거점 내가 먹고 있는데. 아, 위도한테 죽었다.
저격수라니.
겐지 뒤에 있어요. 겐지 여기.
헤릴린님 그 와중에 엄청 열심히 브리핑하고 있어. <laughs> 개 좋아.
필! 나이스!
괜히 짰다.
오케이.
내 힘을 느껴라. 으아! 하! 하하! 잡았다! 아! 아! 치유가 필요하네. 치유를 부탁할. 아!
오면은 성강, 오케이.
겐지.
나이스! 두려워 말게. 내가 그들의 방패라네.
오!
아, 우리 헤릴린님한 메르시님.
멋있어.
여기 발소리 들리냐고.
또 안
나이다! 다 높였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여기 다 피다! 아, 일어나! 일어나! 라이언티! 넌 할 수 있다! 일어나!
헤렐린 어딨어요? 돌진.
아! 아! 더는 기댈 수 없다! 내가 간다!
우리 아나 죽었어요.
아!
네, 살리러 가요.
아나개피! 나이스!